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같이 준비를 해볼 거예요. 준비도 하고 스타일링도 하고 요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볼 건데 여러분, TH 하비 톤업 선크림이 나왔어요. 우와! 제가 지금 본집에서 오는 길이어가지고 선크림 오리지널을 바르기는 했는데 이 톤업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베이지가 있고 핑크가 있는데 오늘 저는 조금 더 화사하게 메이크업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 봐요. 너무 예쁘죠? 너무 예뻐. 너무 예뻐요. 그래서 오늘은 이 제품을 사용해서 이제 선크림을 발라줄게요. 이렇게 핑크핑크한 선크림이고 이렇게 발라줄게요. 톤업 되는 제품 자체가 조금 건조하고 뻑뻑하게 발리는 제품들이 많은데 요거 보세요 여러분. 역시 PH하비. 이렇게 반반을 딱 보여드렸어야 됐는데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뭔가 로션 발리듯이 발리면서 이렇게 톤업 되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이게 진짜 그냥 톤업 이게 아니라 이렇게 피부에 뭔가 이렇게 스며든 느낌? 그냥 스킨케어 발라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메이크업 전에 이렇게 베이스 겸 얼굴을 자연스럽게 톤업을 시켜놓으면 이제 쿠션이 잘 먹는 것도 있고 또 이제 요즘 이렇게 계속 마스크를 끼고 있다 보니까 굳이 메이크업을 안 해도 되는 분들. 근데 메이크업은 안 해도 마스크 자체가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마스크를 껴도 선크림은 꼭 발라줘야 하거든요. 그럴 때 이렇게 톤업도 하면서 선크림 바르고 이렇게 해도 묻어남이 없으니까 마스크에 묻어남 없고, 그리고 가장 좋은 거는 쿠션이나 이런 거 발랐을 때보다 피부가 조금 더 편안하다는 점이 있겠죠. 그래서 다음 마켓 때에는 이 톤업을 꼭 이제 구성에 추가를 해서 가지고 올 건데, 사실 진짜 이렇게만 커버할 게 없는 분들은 이렇게만 발라줘도 피부 톤이 굉장히 예뻐요. 뭔가 톤업이라고 하면 조금 이렇게 막 가루짐 이런 것도 있을 수도 있고 좀 하얗게 둥둥 뜨거나 그런 느낌이 있을 수도 있는데 요거는 이렇게 보이시다시피, 그래서 저는 한꺼번에 많은 양을 피부에 올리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레이어링 하면서 이렇게 피부가 조금 스며들 수 있게, 저는 조금 남아서 목에도 같이 발라주겠습니다.
이렇게 그냥 일상 같은 출근하면은 이 상태로 그냥 메이크업만 하고 눈썹이랑 틴트만 바르고 나가도 되는데 제가 오늘 이따 촬영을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서 쿠션으로 조금 더 완성도 있는 제 얼굴에 쿠션을 얹는 것보다 이렇게 한 톤 피부를 up시켜 놓으면 쿠션이랑 또 조금 더 이렇게 잘 어우러지는? 그냥 둥둥 노란색에 하얀색을 얹는 게 아니라 아이보리에 하얀색을 얹는 <laughs> 그런 느낌이랄까요? 저는 원래 이렇게 pH가 아니더라도 메이크업 전에 이제 톤업 크림 바르는 거를 좀 좋아했었는데 이제 그게 선크림이랑 톤업 자체가 이렇게 탁 돼버리니까 편하기도 하고 낱개로 돼 있어서 더 편하고 이거 하나만 발라줘도 되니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 pH 합의 선크림의 특징이 스킨케어 성분이 60% 이상이 함유가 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다른 베이스 메이크업을 해도 잘 먹어요, 또. 이런 식으로. 오히려 피부에 수분감과 이제 조금 더 잘 먹게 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이런 식으로 메이크업이 조금 더 찰떡 느낌. 정말 조금 발랐는데 이렇게만 해줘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요즘 정말 잘 쓰고 있는 아이 팔레트를 가지고 왔는데 우선은 눈썹부터 눈썹을 좀 다듬어야 되는데 앞머리를 내렸다 보니까 그리고 제가 요즘에 컨텐츠에 대한 고민 같은 게 진짜 굉장히 많아서 이제 옛날 학생 때부터 시작을 했다 보니까 그때는 뭔가 학생 컨텐츠였으면 성인 되고 나서 막 브이로그나 이제 뷰티 같은 거를 많이 올렸긴 한데 이제 가면 갈수록 뭔가 좀 맨날 돌고 도는 느낌? 옛날처럼 학생 때는 정말 팁 주고 막 이런 공감대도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예전에 올렸던 영상들을 막 찾아보는데 정말 여러 가지를 많이 하긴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제가 커뮤니티에 올린 것처럼 제 다이어리에 하나하나 이렇게 기록을 하면서 조금 살펴봤는데 이제 뭐 앞머리 자르는 것부터 시작해서 뭐 머리 묶는 거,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등등 진짜 데일리한 그런 팁들이 담겨있는 그런 주제들이 많아서 이제 그때는 조금 어린 그런 감성이었으면 지금은 이제 저희 구독자들도 거의 다 컸고 그래서 이제 24, 5쯤에 이제 그런 거를 또 한 번 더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또 예전에 올렸던 영상 주제를 그대로 이제 나이 먹은 전은정이 <laughs> 찍어보자 하고 기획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결 좀 마음이 편해지긴 했는데 아무튼 제가 요즘 정말 잘 쓰고 있는 팔레트예요. 슈레피 아이 팔레트입니다. 근데 이게 처음에는 심플하다, 그냥 이렇게 딱 그냥 정말 딱 데일리하게 쓸 수 있겠다 이랬는데 색감 자체가 일단은 미쳤어요. 색감 자체가 일단 미쳤고, 와, 이거를 제가 이렇게 맨날 쓸 줄이야. 정말 좋아요. 우선은 이 컬러를 사용해서 눈 전체적인 음영을 줄게요. 일단은 진짜 데일리한 컬러에 뭔가 붉은기가 막 가득하지도 않고 너무 노랗지도 않은 그런 브라운이어서 이런 식으로 음영 깔아주기가 되게 좋아요. 그리고 제가 봄 라이트여서 브라운도 잘못 쓰면 피부가 조금 칙칙해 보인다고 그때 선생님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일단 이거는 제 피부톤도 뭔가 어두워 보이거나 하는 그런 색감은 아니어서 일단은 정말 음영 컬러로 정말 잘 쓰고 있어요. 이렇게 해주고 요거는 식스틴 브랜드의 브러쉬입니다. 이번에는 더툴랩 브러쉬를 사용을 해서 요거랑 여기 핑크를 살짝쿵 섞어서 이렇게 눈 밑부분 전체적으로 이렇게 좀 감싸줄게요. 정말 전체적으로 이렇게 감싸줄게요. 여기도 이렇게 감싸주고, 제가 이 제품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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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하는 이유가요, 이 글리터 때문이에요. 이 애교살에 칠해줘도 좋고 이제 눈두덩이에 칠해줘도 좋은데 일단 이 글리터가 진짜 예뻐요. 전 이 글리터 때문에라도 이걸 다 쓰면 이거를 구매할 의사가 있을 정도로 이렇게 눈 밑에 글리터를 이렇게 해볼게요. 너무 부자연스럽지도 않고 너무 튀지도 않아서 이렇게 저는 애교살이 좀 밋밋한 걸 싫어해서 이렇게 항상 글리터를 발라주는데 제가 여러 번 꽂혀가지고 맨날 쓰던 그런 글리터들 있잖아요. 근데 일단은 최근에는 정말 이게 최고! 그리고 이렇게 이걸로 메이크업을 하고 인스타에 셀카를 올렸는데 그때 사용했던 아이 제품을 또 물어보시더라고요. 보통 립이나 블러셔를 많이 물어보시는데 진짜 이게 예뻤던 거지, 색감이. 그리고 저는 이 컬러를 먼저 이렇게 묻혀주고 너무 어둡지 않게 이렇게 브라운 컬러를 살짝쿵 섞어가지고 이 쌍꺼풀에 음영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대충 그어주고 이 컬러에 살짝 부드러운 핑크를 더해서 이렇게 살살살살 풀어줄게요. Blending, blending, blending 이렇게 헉, 예뻐 예뻐 풀어줍니다. 이제 요거는 네이처 리퍼블릭 제품인데 이 컬러랑 붉은 이렇게 핑크를 조금 믹스해가지고 이 눈 밑부분에 이렇게 밑트임만 살짝 시켜줄게요. 이렇게 조금만 더 이렇게 블렌딩을 해줄게요. 자, 제가 또 우리 롬앤에서 립이 나왔길래 정말 하나하나 다 뜯어서 하나하나 다 테스트를 했거든요. 근데 일단 제 픽은 이 컬러입니다. 롬앤 포멜 로코. 아, 이름도 예뻐. 어쨌든 블러 틴트인데 이게 진짜로 한 번 그냥 발라줬을 때, 두세 번 발라줬을 때 그 느낌이 정말 달라요. 일단은 이 한 번만 이렇게 넓게 오버립으로 발라줄게요. 여기도. 이렇게 발라주고 저는 이 제품 그대로 이렇게 블러셔를 해줄 거예요. 너무 예뻐요. 이게 또 블러 틴트다 보니까 피부에 뭔가 물들듯이 이런 수채화 느낌이랄까? 이렇게 너무 예쁘죠, 여러분? 이렇게 컬러 진짜 너무 예뻐. 그리고 그대로 조금 더 묻혀서 이렇게 눈두덩이에도 뭔가 블러셔랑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이랑 뭔가 제가 이런 식으로 색 매치되는 거를 좋아해요. 이따가 한 번 더 발라줄 거예요. 일단 이렇게만 발라도 되게 뭔가 맑은 느낌? 맑은 느낌이고 저는 이렇게 뭔가 브로우로 그 쉐딩 가이드를 조금 잡아주고 이렇게 밑으로 점점 내려가면서 이제 쉐딩을 해주면은 예쁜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셀카를 찍으면 뭔가 차분한데 색감이 진짜 예쁘고 그 아날로그 웨딩 있잖아요. 그 필터랑 정말 찰떡인 것 같아요. 이 메이크업이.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일단은 이렇게 엉망진창이지만 이런 식으로 해주고 이 쉐딩을 사용을 할게요. 약간 이런 식으로 잡아주고 이렇게 정리를 해줄게요. 해주고 이제 한 번 더 이 블러 틴트를 발라줄 거예요. 이런 틴트는 뭔가 두 번째, 세 번째에 발랐을 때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일단 입술이 지금 되게 뭔가 가볍고 그냥 좀 이렇게 심플하게 이렇게 발린 느낌이면은 이거를 이렇게 한 번 더 얹혀주면은 느낌이 달라요. 전 이렇게 두텁게 얹는 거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까랑은 또 다른 느낌이죠. 이런 식으로. 아까 사용했던 이 컬러를 사용해서 이렇게 조금 없애주고 이 컬러 그대로 정말 끝부분에 콕콕콕 찍어서 애교살 자연스럽게 생성해볼게요. 약간 이런 식으로. 여기가 조금 더 도톰해지는 느낌이죠? 여기도. 이번에 롬앤에서 뷰러도 받아서 사용을 해봤는데 제가 뷰러를 잘 못해요. 별로 안 좋아하고 눈을 찝고 이제 그런 게 싫어가지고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는 제 눈에 좀 잘 맞았어요. 약간 이 굴곡 자체가 일단 저랑 잘 맞았달까? 그래가지고 이 제품을 그대로 사용을 해볼게요. 제가 에어팟을 처음으로 샀던 거를 또 샀는데 제가 서울에 미팅 갔다가 주차장에서 내리는데 뭐가 갑자기 투닥 떨어지는 소리가 들려서 딱 봤는데 제 에어팟 알맹이들이 떨어져 있는 거예요. 난 그때는 내 거라고 믿지도 못했어. 에어팟을 꺼낸 적이 없는데 왜 내 알맹이들이 떨어지지? 이러고 그냥 일단 나한테서 떨어졌으니까 그 에어팟 알맹이들을 주워서 차에 넣어놨는데 다시 돌아와서 보니까 케이스가 없는 거예요. 케이스랑 같이 떨어졌는데 내가 알맹이만 본 거지.
그래도 심지어 거기가 그 주차장이었어가지고 아마 그 에어팟은 박살나지 않았을까? 이렇게 진짜 한 번에 확 올라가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픽서로 고정을... 이것도 저희 지역의 에뛰드가 없어져가지고 구미 시내에도 없어지고 제가 사는 동네에도 없어져서 이 픽서를 사야 되는데 인터넷으로 사야 돼. 근데 인터넷으로 사면 또 한 개 사면 또 아까워서 막 또 쟁긴단 말이죠. 정말 이제 한계가 다 와가서 이거 픽서가 얼른 사야 되는데. 이거 뷰러 진짜 너무 잘 올라가. 진짜 이번에 롬앤에서 인생 립이랑 뷰러 발견. 진짜. 괜찮게. 여기도. 이런 식으로 하고 저는 끝부분을 조금 세워서 조금 다르긴 한데 이 정도면 해주고 정말 저의 사랑 데이지크, 정말 저의 사랑 데이지크 마스카라를 쓸게요. 이것도 아마 곧 있으면 이렇게 돌려가지고 꺾어 써야 되지 싶어. 이렇게 입구래 발라주고 오늘 스타일링도 같이 할 건데 제가 그 구찌랑 정말 귀찮다, 귀찮아. 자, 요거를 제가 그 구찌랑 발렌시아가 콜라보한 거를 산 게 딱 와서 이제 그거 조금 살짝만 보여드리고 제가 요즘에 그 쇼핑몰 하울을 정말 많이들 보고 싶어 하셔서 진짜 여러 군데 보면서 찾고 있는데 어쨌든 저도 옷을 사입을 하는 입장이니까 진짜 고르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진짜 제가 고르는 거는 정말 진짜 찐이에요, 찐. 근데 아직 그게 덜 와서 다 오면은 한꺼번에 소개를 시켜드릴 거고 오늘도 살짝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완전 미니 쇼핑 하울. 일단 이렇게 하면 저의 메이크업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됐고 이 글리터를 사용해서 눈두덩이 부분에 이렇게 콕콕콕콕 해주고 마무리 지을게요. 눈을 감았다 떴다 할 때 조금 더 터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볼터치가 조금 더 색감이 있었으면 좋겠어서 아주 살짝만 더 이렇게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하고 저는 일단은 잠시만요. 이거는 그냥 박스만 보여드리는 건데 이번에 구찌랑 발렌시아가가 콜라보를 했는데 이게 보면 앞에는 딱 구찌의 패키지고 뒤에 보면 알게 모르게 발렌시아가 박스 느낌이 나요. 아무것도 적혀있진 않지만 근데 진짜로 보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구찌랑 발렌시아가 안에는 진짜 이렇게 발렌시아가, 제가 발렌시아가 신발 샀을 때 회색 이런 거에 왔던 게 기억이 나서 이 식으로 그냥 신기해서 패키지를 한번 보여드렸고 제가 백화점 갈 시간도 없고 구찌는 또 대기가 있기 때문에 그게 귀찮아서 그냥 <laughs> 온라인몰에서 왜냐면 컨디션을 확인하고 그럴 만한 제품이 아니어가지고 일단은 온라인몰에서 샀는데 이렇게 온라인몰에서 사니까 별거 아니지만 이렇게 구찌 에코백을 주더라고요. 조그만하게 이렇게 그냥 이런 그래 딱 온라인몰에서 사니까 주는 것 같았어요. 제가 산 게 짜잔! 이렇게 머플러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머플러를 구매를 했는데 일단 이렇게 구찌라고 되어 있고 발렌시아가 로고랑 구찌 로고가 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별 생각 없이 인터넷을 보다가 이렇게 머리는 또 제가 오늘 머플러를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목이 조금 비어 있어야 해서 묶을 거예요. 근데 머리끈이 이거밖에 없네. 심지어 운동 갔다가 사촌 언니한테 빌린 건데 헤어도 이따가 고데기를 해줘야 돼요. 일단 옷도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브랜디에서 원로그 하루 배송이 있길래 구매를 한 이렇게 랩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뭔가 랩으로 되어 있는 골지 니트고 밑에도 반바지기는 한데 이렇게 니트 반바지. 제가 여기에 오늘 롱부츠를 신고 나갈 건데 지금보다 진짜 더 추워지면 못 입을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니트 팬츠에 이렇게 입었고 그리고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머플러를 해주고 브라운색 코트를 입을 거예요. 거기다가 아이보리색 롱부츠를 입을 건데, 신을 건데 우선 요거를 제가 이런 머플러를 사실 잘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약간 이렇게 옆으로 해서 하더라고요. 그래서 많이들 예쁘게 묶던데 저는 이게 끝이에요, 일단. <laughs> 한 번 더 묶어볼까? 이게 맞나요? 나는 그냥 이게 더, 차라리 이게 더 예쁜 것 같아. 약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또 제가 V로 된 랩 니트를 입었기 때문에 뭔가 답답해 보이지도 않고 이거랑 이거 너무 이제 헐빈해 보이지도 않고 그리고 일반 구찌가 아니라 이렇게 뭔가 발렌시아가랑 콜라보를 해서 조금 더 소장 가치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이제 고데기를 할게요. 밑에서 이렇게 묶을지 묶어볼까요? 너무 올드한 느낌이 나고 그렇다고 너무 위로 묶기에는 살짝 이런 머플러 주위에서 제 머리카락이 조금 맴돌았으면은 좋겠어가지고 이쯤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봤을 때 그리고 얘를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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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빼주고 얘를 이렇게 위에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중은 이런 코디예요. 이렇게 니트 팬츠에, 이 똥배. 니트 팬츠에 이렇게 랩 니트 입고 이렇게 스카프 매주고 위에 브라운 코트를 입을 건데 코트를 차에 놓고 와서 차에서 영상을 한 번 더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약간 이렇게 뒷머리 여기가 좀 다시 묶어야겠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아까 컬을 넣어서 좀 풍성해진 포니테일입니다. 이렇게.
Calling, and you have to call in the sound of rain.